더군다나 내가 스스로 도전해 성취했다는 사실이 만족스러웠다. 책쓰기 코칭 사이트가 한 곳만은 아니었기에 타 사이트에도 등록해 육 개월 과정 수업을 듣기도 했다. 정말 재미있는 시간이었고 꼭 하고 싶은 일이었지만 쉽게 나에게 기회가 오지 않았다. 그래도 했다. 지인들도 내가 글 쓰는 것에 재능이 있다며 인정한다. 그러면서 글을 더 잘 쓰려면 능력을 더 개발해야 하는데 코치에게서 제대로 공부해보면 좋겠다고 권했다. 댓글로 말이다. 회원들 중에는 아파트를 팔고 월세, 월세집을 전전하면서도 책쓰기 과정을 배웠다고 한다. 나는 원래 책쓰기 과정을 배우지 않아도 자신이 있어 했는지라, 했던지라 십 년 동안 전전긍긍했던 사람도 최고의 코치를 만나 단 몇 개월 만에 책을 낼 수 있었다고 댓글을 주었음에도 돈이 없어 내 고집대로 책을 내었다. 그러니까는 뭐랄까 내가, 내가 아는 어떤 기, 기획자분도 그때는 재정 상황이 넉넉치 않아서 도, 제, 제가 여기서 언급한 책쓰기 학교에서 직접 그 카페에 접속을 해서 그 카페 게시, 게시판이 있거든요. 그, 그것에서 사실, 사실상 눈팅이라고 하죠. 거기서 직접 그냥 간접적으로, 아, 그러니까는 강의를 듣, 듣는 사람들 중에서 그 정식으로 강의를 듣는 사람이 있고 청강을 하는, 하는 사람도 있기 마련이, 마련인 것입니다. 있기 마련. 이와 마찬가지로 이 저자, 저자 또한 독학이, 한편으로는 독학이라고 하지, 하고도 하죠. 그 과정을 통해서 책 쓰기 과정을 간접적으로 배웠다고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음, 내, 난, 내가 이해가 안 가는, 안 가는 부분이 아, 아무리 고액이라도 해도 수강료가 고액이라도 해도 어떻게 집까지 팔아서 그 과정을 과정을, 과정을 패스해서 해서 할까 하는 이해가 가지 않았던 부-, 점도 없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모험을 하면서까지 책쓰기 코칭을 받으려는가 물으면 그 코치이자 협회장의 이력을 보면서 알 수 있었다. 거기서, 거기서는 총수라고도 불리는데 그 김태건 작가는 워낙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는데 그가 이십 대 때 부친은 음독을 하고 모친은 굶어 죽었다고 한다. 또한 과자, 과다한 채무로 인해 신, 신용불량자가 되어 대출도 불가능했다고 한다. <clears throat> 그러한 환경에서, 음, 환경에서 에서도 작가의 꿈을 놓지 않았고 수월하게 책을 낼 수 있었다. 그러면 의심을 할 수도 있을 것이다. 아무리 몽땅 연필이 초베스트셀러를 기록했다지만 어떻게 신용불량의 생활보호 대상자였던 사람이 책 한 권으로 세계에서 세 대뿐이라는 람보르기니 페라리와 제주도 토지 소유주가 될 수 있다는 말인가 하며 물을 것이다. 당시 몽, 몽땅 연필의 주 독자층이 앞장에 집필한 대로 대부분 초등학생 자녀들을 둔 학부모들이라고 했듯이 시대별로 이천 년대 초반에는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이 가장 많았던 시절이었다. 따라서 초등학교 문턱에도 가보지 못한 그였지만 많은 친구들에게 자, 자문을 구해 부모 세대들의 학창, 학창시절의 경험담을 들을 수 있었던 것이다. 나 역시 비록 한책협, 한책협과의 인연은 몇 개월 가지 못했지만 그곳 게시판을 통해 충분히 검증을 받, 받았다. 그 뒤로도 단독으로 여러 출판사를 전전한 끝에 드디어 십 년 만에 정식 계약을 맺고 책을 출간하였다. 그런데 그 계약한 출판사가 한국학술정보사라고 상업성은 별로 없는 없는 판사, 판사라, 판사입니다. 뭐 계약은 했지만 사실상 그냥 학술서로, 학술서로 공, 공, 공공기관 사립도서관이나 뭐 국회도서관에도 소장이 되어 있고, 그 책이 바로 예전 장애인, 장애인 복지론이라는 책인데, 그게 그러니까 일 년, 일 년간 백삼십 권 정도가 판매되었습니다. 그 책이 비록 백삼십 권이 짐작, 짐작컨대, 건데 초보 작가로서는 거의 백삼십만 권 정도가 판매된 정도의 가치였습니다. 가치였습니다. 그, 그, 그렇게 해서 뭐 비록 생활은 어려웠지만 네 시간 이상 책상 앞에 컴퓨터 모니터에 눈을 떼지 않았으며 구, 구 년이면 거의 뭐 십 년 만이라고 할 수 있죠. 구 년 만에 종이책을 낼 수 있었다. 아, 물론 그것도 종이책이긴 합니다. 저녁 시간대에는 간간히 티비도 시청하기 때문에 모니터에서 눈을 떼지 않는 것은, 것은 마찬가지였다. 당시에 나는 책을 쓰면서 인터넷상에서는 커뮤니티 활동을 하고 있었기에 번개 모임이나 체험 등을 도맡아서 기, 기획하고 실행했다. 두 북카페나 나이 대충 먹은 사람들의 모임을 통해 여러 가지 체험도 시키고 시내 투어도 하고 저자와의 만남 자리도 있었다. 그것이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독서에 대한 관심을 갖게 하는 일이라 판단했기 때문이다. 그 다음 해에는 한 권 추가로 집필하였다. 필력은 나아졌고 책 출간으로 인한 주변의 기대와 눈높이는 높아졌다. 자화자찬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화자찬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더 자신이 있었다. 하지만 일, 일방적인 생각과 달리 많은 출판사로부터 거절되면서 더 이상 투고할 만한 출판사도 없는 것 같았다. 그래야 그 계획서에 따라 집필을 진행한다.
하나에서 열까지 모두 꼼꼼히 체크, 체크했다. 어떤 때는 이렇게 이렇게 쓰는 게 맞는지 되새겨볼 만큼 막, 만큼 집필하고 보면 무언가 부, 부족한 부분을 발견하게 된다. 대략 여기까지는 거의 서문의 연장선이라고 할 수가 있, 있습니다. 저자 자신의 경험담을 기록, 기록했으니 말입니다. 자, 그럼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또 자세를 잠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하늘을 보라. 이건 뭐 앉았다 일어났다 하니까 반복하니까 자, 자동적으로 운동이 되는 것 같긴 합니다. 어느 날 글을 쓰면서 막상 자신, 자신이 생기지 않을 때가 있었다. 있었다. 이는 내가 꿈을 꾸던 때와 현실의 차이를 비유한 것 같았다. 어느새 마음은 지쳤다, 지쳤고 목과 어깨에는 담이 들었다. 내과에 갔더니 목 디스크였다. 나는 언제쯤 제대로 된 책을 낼 수 있을까? 이전에 출간했던 에덴 장애인 복지로는 지금 생각해보면 부족했다는 생각에 아쉬움도 들긴 했, 했으나 나름대로 공공기관에 소장되어 있, 있음에 흐뭇했다. 나 자신의 꿈과 대화를 나누는 일이라 어제보다 더 성숙해진 나를 지켜보는 일 역시 사치로 여겨진다. 그때 한 명의 멘토라도 만들었으면 내성이라도 생겼을 것이다. 호메로스의 오디세이를 보면 오디세우스가 트로이 전쟁을 위해 긴 원정을 떠난 사이 그의 아들을 지도하고 보살펴주는 인물이 등장한다. 지혜와 연민을 갖은 그 인물이 바로 멘토이다. 오늘날 멘토는 현명한 조언자나 상, 상담자 또는 경험이 적은 사람에게 인내와 통찰을 제공하는 사람이, 사람이라는 의미로 대, 다가오고 있다.
<coughs> 전환점이 지나갈 때까지 기폭제가 필요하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모르는 것이 다, 다반사인 일상에서 비슷한 문제로 먼저 시행착오를 겪어도 누군가로부터 실질적인 경험을 듣고 배운다는 것은 또 다른 나의 내면을 보기 위한 매우 중요한 절차다. 하워드의 선물의 저자 하워드 스티븐슨의 교수의 말이다. 자신이 씨름하고 있는 질문에 대해 구체적이고 명확한 지침을 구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학업을, 중, 중, 학업을 중단하던 이십 대 시절의 내게도 서서히 전환점을 맞이할 시, 시기가 다가오고 있었다. 무엇보다 아무것도 모, 모르고 시작한 첫 직장생활에서 나, 나도 모르는 사이 꿈의 과외, 과외 선생들이 전환점을 찾아가라고 인도하고 있었다. 부족한, 부족한 내 모습을, 내 모습은 스스로 느끼, 스스로가 느끼기에도 마냥 초라해, 초라했다. 이날 나는 위기, 위기가 때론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웠다. 아, 그러면 여기까지 대략 삼십 페이지까지 읽어, 읽어왔는데, 이제 다음 영상부터는 또 소재가 소재, 다른 소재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